자, 반갑습니다. 우리내투자. 자, 오늘도 한화솔루션 주가에 대해서 얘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희 우리네 투자는 자, 한화솔루션 주주분들과 소통하면서 여러분들에게 도움되는 정보 드리기 위해서 노력하는 채널입니다. 자, 혹시라도 여러분들이 뭐 소통하고 싶거나 공유하고 싶은 내용이 있으시다고 하면 댓글창에 댓글 한번 부탁드리고, 자, 들어가시기 전에 자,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한화솔루션 차트 한번 보시면 오늘 가격 삼만 이천오백이십오 원에 가격이 형성이 되었고, 자, 오전에 상승해 주었다가 지금 음봉으로 지금 마무리가 된 모습입니다. 자, 차트에 대한 설명 드리기 전에 자, 먼저 소식부터 보시고 가실게요. 자, 한화솔루션 유럽 법인 지분 피알에스 계약, 자, 오천억 조달했다고 합니다. 자, 피알에스 방식으로 이제 자금 확보해가지고 한화솔루션에 오천억을 이제 조달을 했는데, 자, 피알에스 이제 계약이라고 해가지고 쉽게 말해서 이제 주식 담보 대출과 이제 비슷하다고 생각하시면 되십니다. 자, 그래서 독일의 큐에너지 솔루션 지분을 일부 팔아서 자, 오천억의 자금을 지금 확보를 했고요. 이 자금은 지금 한화솔루션 회사를 운영하는 데 쓰일 계획입니다. 자, 그리고 이 부분 자체가 되게 정리가 잘 돼 있어서 제가 하나 가지고 왔는데, 자, 미국 태양광 시장 기회 여전히 열려 있다. 자, 여기 내용을 보시면, 자, 국내 태양광 업계가 이제 미국 지금 아이알에이 세제 축소를 했죠. 아, 지금 아직 저 결과가 정확히 나오진 않았지만, 자, 공략을 이어간다라는 전략이고, 뭐 태양광 셀 판매 시 받는 세제 혜택은 이천삼십이 년까지 유지가 되기 때문에, 자, 거기에다 플러스 이제 중국에 대한 규제도 지속을 지금 하고 있죠. 그러다 보니까 지금 미국 시장에 진출하기 위한 기회이다 라고 지금 판단을 한 겁니다. 자, 그러기 때문에 아까 전에 오천억 지금 규모 지-, 독일의 지분 팔아가지고 지금 오천억 자금까지 마련을 했어요. 자, 만약에 한화솔루션이 그만큼 자, 미국에 대한 사업성이 안 좋다라고 하면, 자, 저렇게 지분까지 팔아가면서 돈 마련해서 여기다가 투자를 할까요? 절대 그러지 않겠죠. 자, 사업가들은 절대 손해보는 장사하지 않습니다. 이쪽의 사업성이 좋다라고 하면 돈을 최대한 끌어와서 그쪽에서 어떻게든 수익을 만들어냅니다. 자, 그런 관점에서 장기적인 성장 가능성이 크다고 지금 보고 있고요. 자, 지금 태양광 풍력 프로젝트 자체를 지금 세액공제 해주던 걸 이천이십육 년에는 육십 퍼센트, 이십칠 년에는 이십 퍼센트로 축소하고, 자, 이십팔 년에는 전면 폐지한다고 지금 내용이 나온 게 있죠. 자, 그렇다면 아직 정확하게 확정은 아니기 때문에 이 부분이 조금 더 내려간다라고 하면 그 부분 더 호재로 작용할 가능성이 굉장히 크겠죠. 자, 그렇지만 자, 첨단 제조 생산세 공제 같은 경우에는 이천삼십이 년까지 유지가 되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는 충분히 다 받을 게 충분하죠. 자, 그래가지고 지금 미국에 진출한 우리나라 태양광 업계는 기회라는 입장인 겁니다. 자, 그러니까 그렇게 오천억까지 지금 자본 조달하면서 지금 미국에서 사업을 하려고 지금 버티고 있는 거죠. 자, 원래는 중국이 태양광 패널 값이 굉장히 싸다 보니까 거의 미국에서 일 위 하고 있었습니다. 자, 그렇지만 자, 지금 중국이 다 퇴출이 돼버렸죠. 자, 그러니까 당연히 자, 이 위로 가성비가 좋은 자, 우리의 기업들이 수혜를 볼 수밖에 없게 되는 겁니다. 자, 세 공제가 축소가 된다고 해도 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시장을 잡아먹으면 그만큼의 수익은 계속 안정적으로 가져갈 수 있기 때문에 자, 그 부분에 대해서 계속 사업을 진행을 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차트도 보시면 자, 지금 최근 급등했다가 자, 한번 눌려주고 자, 그다음에 한번 급등했다가 자, 눌려줬는데 눌려준 지금 지지 자리가 지금 일 차 지지 자리보다 높죠. 자, 차트상 자리에서도 봤을 때는 자, 지금 만약에 지금 투자자들이 이 주식이 자, 앞으로 그냥 망할 주식이다, 내려갈 주식이다 라고 생각했으면 지금 여기에서 지지도 절대 안 해줍니다. 여기보다 더 내려갈 수, 더 내려갔겠죠, 당연히. 다 사람들이 팔고 나왔겠죠. 자, 그렇지만 이곳에서 지금 지지가 나온다라는 것은 앞으로 더 상승할 여지가 있기 때문에 자, 여기에서 지지를 해주는 것이고, 자, 장기적인 상승 모멘텀을 가지고 있는 지금 차트 패턴이라고 딱 보시면 되시겠습니다. 자, 한화솔루션 아직 미래성이 충분히 남아있기 때문에 자, 앞으로 더 오를 여지 충분하게 있다 라고 제가 분명하게 알려드리고, 그리고 제가 올해 하반기부터는 자, 유동성 장이 열린다고 계속 얘기를 했었죠. 자, 그런 부분이 있다 보니까 자, 그럼 그러한 시장의 돈들이 지금 한화솔루션에도 주가에 영향을 미치게 될 거고, 자, 그런 연유로 주가는 더욱더 고공행진할 수 있다 라고 분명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 자, 마지막으로 구독, 좋아요 안 눌러주셨다면 한 번씩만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